오늘의 이슈, 공무원 E씨가 월급 받고 눈물을 흘린 사연입니다. 사연의 주인공 E씨는 에듀윌 독한 평생 패스로 공부에 합격한 구급 공무원인데요. 과연 E씨의 월급 명세서에는 무엇이 적혀 있길래 그를 울다가 웃게 만들었는지 함께 보시죠. 이 영상은 E씨의 사연을 바탕으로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너 공무원이잖아. 내가 살게. 아이 참 괜찮은데. 정말 공무원이 박봉일까요? 공무원 E씨의 속마음이 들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이천이십 년 합격한 구급 공무원의 월급이 정말 박봉일지 함께 알아보시죠. 이천이십 년 공무원 임금 인상률은 이 점 팔 퍼센트로 이천십칠 년 이후 최고 높은 인상률인데요. 이 점 팔 퍼센트 인상했을 때 실제로 받는 금액 얼마일지 궁금하시다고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로 구급 일 호봉이 받는 봉급은 백육십삼만 원입니다. 한 달 봉급이 백육십만 원가량이라고 하면 중소기업 일 년 차보다 월급이 적지만 공무원은 봉급과 열여덟 종의 수당이 구성되기 때문에 실수령액은 기본 봉급보다 훨씬 더 높게 측정됩니다. 공무원 박봉이라 놀리지 말아요. 이러한 수당들이 더해지면 총 얼마를 받을까요? 십삼 년 차 공무원의 연봉은 구급 사천구백만 원, 칠급 오천육백만 원, 오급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구급 이 호봉 시작하면 오 년 차 때 중소기업, 팔 년 차 때 중견기업, 구 년 차 때 외국계 기업, 십일 년 차 때 대기업 평균 연봉을 돌파합니다. 삼십이 년 차 때 팔천만 원 가까운 연봉을 받고 칠 급 이 호봉 입직자는 삼십이 년 차 때 팔천구백칠십만 원을 받아 정년이 보장된 연봉으로 다시 한번 각광받고 있는데요. 각종 수당 덕분에 중소기업 신입사원보다 높은 연봉을 받는 구급 공무원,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많은 합격생들이 선택한 에듀윌 독한 평생 패스로 구급 공무원 시험을 한번 준비해보세요. 선착순 한정 얼리 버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에듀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주변 사람들 중에 박봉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제 당당히 봉급 자랑해요. 에듀윌 진짜뉴스 김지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